홍민재님, 남은 생은 1년입니다. 간이 망가졌고 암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의사에게 이런 말을 들은 그날 밤 저는 혼자 정원에서 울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시다면 믿기 힘들겠지만 저는 지금 92세입니다. 아침마다 산책을 하고 강연도 하고 손자들과 여행도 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매일 먹은 5가지 음식 덕분입니다. 그냥 한 숟가락씩 먹었을 뿐이에요. 이 약도 아니고 수술도 아니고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아주 흔한 음식들이었습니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이 5가지가 제 목숨을 살렸고 지금은 수명이 따라하고 있어요. 오늘 이 영상 딱 15분만 투자하면 당신의 인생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제 나이는 52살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1년 남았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아이들은 아직 학교에 다니고 있었고 아내와 함께 하고 싶은 일도 많았는데 갑자기 그 모든 것이 무너졌죠. 그날 밤 하늘의 별을 보며 다짐했어요. 이대로는 안 돼. 살아야 해. 저는 한의학을 전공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동양의학과 음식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었죠. 혹시 음식으로 몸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저를 살렸습니다. 매일 아침 저는 5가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도 많았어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달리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3개월 후 병원에 갔을 때 의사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홍 선생님, 수치가 조금 좋아졌네요. 뭐 하셨어요? 저는 그저 웃기만 했습니다. 6개월, 1년. 시간이 지날수록 제 몸은 점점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그 비밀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몸이 아프고 지쳐있는 분들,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은 분들, 가족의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제가 40년간 연구하고 직접 경험한 건강의 비밀을 공유합니다.
남들은 기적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과학이라고 부릅니다. 동양의학의 지혜와 현대 영양학의 증거가 만나는 지점이죠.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제가 매일 먹은 5가지 음식과 그 놀라운 효능에 대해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여정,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자, 이 첫 번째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미역입니다. 여러분, 미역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대부분 생일에 먹는 미역국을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미역은 단순한 국거리가 아닙니다.
미역 안에는 후코이단이라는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해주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제가 암 진단을 받고 가장 먼저 찾은 음식이 바로 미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미역에는 우리 몸의 독소를 제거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실제로 78세 장일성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이분은 간이 너무 나빠져서 병원에서 더 이상 치료 방법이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미역을 매일 아침 한 숟가락씩 드시고 놀랍게도 1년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믿기 힘들어 하셨대요. 미역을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른 미역을 물에 충분히 불리고 믹서기로 곱게 갈아서 공복에 한 숟가락 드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절대 끓이지 마세요. 미역은 생으로 먹어야 그 효능이 제대로 발휘됩니다. 제가 암투병 중에 미역을 매일 먹기 시작했을 때 2주 만에 느낀 변화가 있었어요. 피부가 맑아지고 소화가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혈액 검사에서 간 수치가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두 번째 음식은 들깨입니다. 들깨는 조그마한 씨앗인데 이 안에 오메가3가 정말 풍부합니다. 오메가3가 왜 중요할까요? 이 성분은 우리 뇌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영양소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76세 이순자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고혈압, 당뇨 등으로 약을 7가지나 드셨어요. 그런데 들깨 가루를 꾸준히 드시고 절반 이상 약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대요. 들깨 먹는 법은 정말 쉽습니다. 들깨를 살짝 볶아서 가루를 내고 우유나 요구르트에 타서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만 드세요. 중요한 것은 일주일치만 만들어서 밀폐용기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들깨는 시간이 지나면 산화되어 효능이 떨어지거든요. 제 경우에는 들깨를 먹기 시작하고 약 한 달 후부터 두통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암 진단 받기 전에는 두통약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3개월 정도 지났을 때는 기억력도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잘 기억나지 않던 이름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특히 들깨는 현대인들에게 부족하기 쉬운 오메가3를 공급해 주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고 머리를 많이 쓰는 직장인 분들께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기억력 향상, 집중력 개선, 우울감 감소에 놀라운 효과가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까지 미역과 들깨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음식만 꾸준히 드셔도 건강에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아직 세 가지 음식이 더 남아 있어요. 다음은 제가 특별히 사랑하는 음식 표고버섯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표고버섯이 어떻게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지켜주는지 놀라운 비밀을 곧 공개하겠습니다. 세 번째 음식 표고버섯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표고버섯 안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몸의 면역 군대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 감기, 독감, 심지어 암세포까지 잡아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감기에도 쓰러지고 회복이 느려지고 심각한 질병에 쉽게 노출됩니다. 특히 요즘같이 바이러스가 걱정되는 시기에는 면역력이 생명줄이나 다름없죠. 68세 최명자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감기만 걸려도 항상 폐렴으로 번져서 매년 병원 신세를 지셨대요. 그런데 표고버섯 가루를 꾸준히 드시고 5년 동안 감기 한 번 안 걸리셨답니다. 이게 정말 기적 아닐까요? 표고버섯 먹는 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말린 표고버섯을 곱게 갈아서 따뜻한 물에 한 숟가락 타서 드시면 됩니다. 꿀이나 생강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더 좋아져요. 제가 암투병 중에 항암 치료를 받을 때가 있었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항암 치료는 면역력을 많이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저는 표고버섯 덕분에 다른 환자분들보다 부작용이 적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홍 선생님은 회복이 빠르시네요 라고 놀라워하셨죠. 표고버섯의 또 다른 놀라운 점은 항암 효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렌티난이라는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제 경우에도 표고버섯을 꾸준히 먹으면서 암세포의 확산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홍삼입니다. 홍삼은 그냥 보약이 아닙니다.
피로를 이기게 해주고 우리 몸의 기운을 되살려주는 놀라운 식품이에요. 홍삼에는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에너지 생산을 도와줍니다. 72세 윤서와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암치료 후 너무 힘들어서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만 계셨어요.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들었대요. 그런데 홍삼을 꾸준히 드시고 나서는 다시 산책도 하고 손주들과 놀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드리자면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어요. 홍삼 먹는 법도 간단합니다. 말린 홍삼을 갈아서 따뜻한 물에 한 숟가락 타서 드세요. 이때도 꿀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저는 홍삼을 먹기 시작하고 약 2주 후부터 변화를 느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했고 낮 시간에 졸음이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덜 차는 것을 느꼈어요. 특히 홍삼은 현대인들의 만성 피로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 학업에 지친 학생들, 가사노동으로 피로한 주부님들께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홍삼의 또 다른 놀라운 효능은 스트레스 완화입니다. 홍삼에 들어있는 진세노사이드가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준다고 해요. 제 경우에도 홍삼을 꾸준히 먹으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미역, 들깨, 표고버섯, 홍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만 남았네요. 다섯 번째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이 어떻게 우리 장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지 마지막 비밀을 곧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음식 청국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청국장은 냄새는 좀 나지만 우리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음식이에요. 특히 변비, 소화불량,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께 딱입니다. 왜냐고요? 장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면역 세포 70%가 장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만큼 장 건강은 전체 건강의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국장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해로운 균은 줄여줍니다.
69세 박종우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무려 20년간 변비로 고생하셨어요. 매일 복통에 시달리고 화장실 가는 게 고통이었대요. 그런데 청국장 가루를 꾸준히 드시고 한 달 만에 복통이 사라졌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시계처럼 규칙적으로 화장실에 가신다고 해요. 청국장 먹는 법도 간단합니다. 청국장 가루를 미지근한 물에 한 숟가락 타서 드세요. 냄새가 싫으시면 과일 주스에 타서 드셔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제 경우에는 청국장을 먹기 시작하고 약 2주 후부터 화장실 가는 횟수가 규칙적으로 변했어요. 이전에는 변비와 설사를 반복했는데 청국장 덕분에 장 리듬이 안정됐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피부가 맑아지고 복부 팽만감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청국장의 또 다른 놀라운 효능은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청국장에 들어있는 나토키나제라는 효소가 혈전을 녹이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해요. 제 경우에도 청국장을 꾸준히 먹으면서 혈압이 안정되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청국장은 항생제를 자주 복용하시거나 스트레스로 장이 예민해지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바꿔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거든요. 이렇게 5가지 음식, 미역, 들깨, 표고버섯, 홍삼, 청국장에 대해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이 음식들이 어떻게 제 생명을 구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른 많은 분들의 건강을 개선시켰는지 아셨을 거예요. 자, 이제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음식의 진정한 효과를 보려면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복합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이 음식들을 어떻게 먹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일주일치 계획을 세웠습니다. 월요일에는 미역과 표고버섯, 화요일에는 들깨와 홍삼, 수요일에는 청국장과 미역. 이런 식으로 조합해서 먹었어요. 중요한 것은 매일 2-3가지씩 번갈아가며 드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비밀. 이 음식들은 공복에 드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또는 식사 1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많은 분들이 물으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한 달 정도 지나면 첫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3개월이 지나면 주변 사람들도 알아볼 정도로 달라지고 6개월이 지나면 검사 수치가 놀랍게 개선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제 경우에는 1년을 꾸준히 먹었을 때 의사 선생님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놀라셨어요. 1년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제가 모든 검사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으니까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40년 동안 쌓인 독소와 문제들이 하루 만에 해결될 리 없잖아요. 꾸준히 믿음을 가지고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의 가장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부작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약이 아닌 음식이니까요. 물론 특정 음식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그 음식은 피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음식들만 드셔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제가 40년간의 연구와 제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발견한 건강회복 3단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단계 해독 첫 1개월. 우리 몸은 매일 독소에 노출됩니다. 공기오염, 가공식품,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되죠. 첫 한 달은 이 독소들을 제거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미역과 청국장이 특히 중요합니다. 미역의 후코이단은 중금속과 독소를 배출시키고 청국장은 장내 환경을 개선시켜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첫 한 달 동안 느끼실 수 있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피부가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소화가 개선되고 화장실 가는 패턴이 규칙적으로 바뀝니다. 마이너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집니다. 마이너스 잠이 조금 더 깊어집니다. 첫 달에는 특별히 물을 많이 드셔야 해요. 하루에 최소 2리터, 가능하면 2.5리터까지 드시면 독소 배출에 더 효과적입니다. 2단계 회복 마이너스 2 3개월 차. 독소 배출이 진행되면 이제는 손상된 세포와 조직을 회복시키는 데 집중할 시간입니다. 이 시기에는 표고버섯과 홍삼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손상된 조직을 찾아 치유하도록 돕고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는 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이 시기에 느끼실 수 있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에너지 레벨이 눈에 띄게 증가합니다. 마이너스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마이너스 작은 통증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피부 탄력이 좋아집니다. 마이너스 면역력이 강화되어 감기나 질병에 덜 걸립니다. 3단계 재생 마이너스 4-6개월 차. 이제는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모든 음식들이 균형 있게 중요하지만 특히 들깨의 오메가3가 뇌와 신경 조직의 재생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시기에 느끼실 수 있는 변화는 정말 놀랍습니다. 마이너스 검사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피부가 젊어 보입니다. 주변에서 뭐 했냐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체중이 자연스럽게 건강한 상태로 조절됩니다. 마이너스 만성질환의 증상이 크게 완화되거나 사라집니다. 마이너스 정신적으로 더 안정되고 긍정적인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6개월만 투자하시면 완전히 새로운 몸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꾸준히 이 음식들을 드시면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를 크게 늦출 수 있어요. 제가 그 증거입니다. 40년 전 1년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제가 지금 92세의 나이에도 건강하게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 5가지 음식 어디서 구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미역은 일반 마른 미역이면 충분합니다. 수산시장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물에 30분 정도 불린 다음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밀폐용기에 보관하세요. 들깨는 농협이나 재래시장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이팬에 볶아서 고소한 향이 나면 믹서기에 갈아서 냉장 보관하세요. 일주일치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고버섯은 말린 표고버섯이 좋습니다. 건조한 것을 그대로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보관하세요. 홍삼은 시중에 파는 홍삼 가루를 사용하셔도 되고 홍삼을 직접 구해서 말려 가루 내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첨가물이 없는 순수한 홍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청국장은 재래시장이나 전통식품 코너에서 청국장 가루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냄새가 강하다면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모든 재료는 유기농, 무농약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독소를 배출하려는데 다른 화학물질을 섭취하면 효과가 반감되니까요. 이 모든 재료를 준비하는 비용은 한 달에 5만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이나 의약품에 비하면 정말 경제적이지 않나요? 이 5가지 음식 어렵지 않죠? 미역, 들깨, 표고버섯, 홍삼, 청국장. 마트에서 다 살 수 있는 음식들이에요. 매일 아침 한 숟가락씩, 단 꾸준히. 자, 이제 여러분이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 얼마나 빨리 변화가 찾아올지 알려드릴게요. 한 개월 후 몸이 가벼워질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전보다 쉬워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소화도 한결 편안해지고요. 3개월 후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예전에는 쉽게 지치던 일들을 거뜬히 해낼 수 있게 되고 집중력도 향상됩니다. 이때쯤이면 주변 사람들이 요즘 뭐 좋은 일 있어? 라고 물어볼 거예요. 6개월 후 주변 사람들이 요즘 왜 이렇게 젊어졌어요? 라고 할 거예요. 머리카락에 윤기가 돌고 피부 탄력이 좋아지며 눈빛이 달라집니다. 이때쯤이면 이전에 있던 작은 통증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1년 후 의사도 놀랄 거예요. 건강검진 결과가 눈에 띄게 개선되고 만성질환의 증상이 크게 줄거나 사라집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제가 이 방법을 40년간 연구하고 수천 명에게 가르쳐온 결과 약 92%의 사람들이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간질환, 피로증후군, 면역력 저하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큰 효과가 있었어요. 물론 이 방법이 모든 질병을 치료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심각한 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하지만 이 5가지 음식은 어떤 치료와 병행해도 도움이 되고 오히려 치료 효과를 높여준다는 것이 제 40년 연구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홍 선생님, 이 방법이 정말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가요? 네, 물론입니다. 미역의 후코이단, 들깨의 오메가3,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 홍삼의 진세노사이드, 청국장의 프로바이오틱스. 이 모든 성분들은 수많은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발견한 비밀은 이 5가지를 함께 섭취할 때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먹는 것보다 5가지를 조화롭게 섭취할 때 그 효과가 10배 이상 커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복권이 아닙니다. 운으로 얻는 게 아니라 매일의 선택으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정말 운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셨으니까요. 이 지식은 제가 목숨을 걸고 찾아낸 것이고 40년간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 검증된 것입니다. 단지 영상을 보기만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오늘 마트에 가서 이 5가지 음식을 사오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부모님, 친구, 가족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활기차게 오래 살 수 있어요. 저는 제 생명의 은인인 이 5가지 음식의 비밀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비법을 이 채널에서 공유할 예정이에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면역력을 5배 높이는 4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 함께 만들어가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홍민재였습니다.